안녕하십니까, 패친 여러분. 오래간만에 아침 시간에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제가 저녁에 아침에 너무 일찍 나왔고요. 저녁에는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운동을 어제 하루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오늘 다시 저녁에 하루에 두 번 77개 도전을 하겠습니다. 어제 하루 함께하지 못한 것 너무나 죄송스럽고 아쉽게 생각합니다. 우리 일하는 청년들, 청년들의 일자리, 그리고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살릴 수 있는 일하는 청년 시리즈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우리 경기도 의회가 지금 예결 상임위에서는 이 예산을 모두 삭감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부터 있을 예결위에서는 이 예산을 정말 심도 있게 잘 논의하셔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저도 의회 지도자들께 잘 설명드리고요. 의회 지도자님들께서도 이것만큼은 정치적 입장 이런 것을 떠나서 반드시 함께 청년들을 위한, 중소기업을 위한 정책에 함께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 청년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일자리 카페 30개가 문을 열었는데요. 일산에 갔었습니다. 한 200명 정도 학생 청년들이 와서 참여해 줬는데 하나같이 1억 연금 통장에 많은 표를 주셨고 또 마이스터 통장, 복지 포인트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이거 모두 하나하나 중요한 정책이기 때문에 우리 도의회의 의원님 여러분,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이 정책 반드시 통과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우려되는 점이 있고 하면 저희가 받아서 정책을 조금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이 문제에 대한 정책 실행, 이것까지도 막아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함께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도전에 들어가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많은 분들이 오늘 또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엄민영님 함께 시청하고 계시고요. 김승엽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이종신님, 청년들이 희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심학철님, 좋은 아침 화이팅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승철 의원님, 전 대표님이신데 도의회 협력 얻는데 함께 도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신석원님, 활기찬 아침입니다. 오문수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도전 시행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어제 청년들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얘기했습니다. 이 자산이 중소기업에 가서 일하면 1억씩 생길 수 있고 또 자신의 소득이 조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것을 도와준다는 것에 대해서 청년들은 희망을 느낍니다. 이 청년들의 희망을 꺾으면 안 됩니다. 우리 어른들이 정치적 이해관계 이런 걸 떠나서, 정치적 기반을 떠나서 우리 청년들의 길을 북돋아주고 희망을, 비전을 가질 수 있는 노력을 함께 해줘야 합니다. 이종신님 감사합니다. 김정옥님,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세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김상호님, 김훈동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이영환님, 신민철님 함께 시청해주고 계시네요. 많은 분들이 엄지손가락 척척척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신데요. 여러분들의 이러한 도움, 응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17개 마저 하고 이따 저녁에도 다시 어제 하지 못한 숙제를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고 계십니다. 김하주님, 주먹 불끈 쥐고 화이팅입니다. 최윤정님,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필요한 정책을 해야 합니다. 하명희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네. 많은 분들이 계속 하트 뿅뿅, 엄지손가락 날려주고 계십니다. 이종신님 감사합니다. 최호철님도 시청 중이시네요. 아마 지금 출근 중이신 분들도 계시고 출근 준비를 하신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함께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참 오늘은 사회복지사의 날입니다. 우리 사회의 어두운, 힘든, 아픈, 약한 곳을 어루만져 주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이따 여주에서 사회복지사 대회가 있는데요. 거기서 뵙겠습니다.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우리 청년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큰 버팀목, 우리 경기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윤한경님 감사합니다. 김모연님 최고 맞죠? 청년은 미래입니다. 이유재님 감사합니다. 김옥주님 오늘도 잊지 않고 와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우리 모두의 힘을 합해 힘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성원님 감사합니다. 신석원님 그렇습니다. 오늘 사회복지사님께 감사하는 하루 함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엄민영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